음, 안녕하세요. 해드림 서비스입니다. 오늘은 레어로우 선반을 설치할 거예요. 어, 근데 이게 연락 받을 때는 콘크리트라고 해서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석고보드 한 장짜리네요. 두 장이라면 그래도 좀 쉬울 텐데, 요게 석고 뒤에 콘크리트하고 공간이 뭐 한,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뭐 이 정도 나요. 그래서 그냥 고정하게 되면은 이게 조일수록 석고를 밀고 들어가서 좀 벽면이 깨져버려요, 석고벽이. 그래서 칼블럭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쓰고요. 어, 요거를 쓰는데 요 요령이 좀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저 보이는 것 같이 칼블럭하고 못하고 사이에, 그 사이에다가 기둥을 끼워 넣을 거예요. 그래야 좀 칼블럭이 석고하고 같이 그냥 더 밀려, 밀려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설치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좀 강도가 훨씬 높죠. 근데 그렇다 그래도 석고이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뭐 흔들리거나 뭐 좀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책장용으로는 좀 적합하지 않아요. 그럼 책장보다는 좀 뭐 장식 용도로 뭐 굳이 책장으로 쓰겠다 그러면은 아마 바닥부터 이렇게 기둥이 레어로 기둥을 바닥부터 이렇게 올려, 올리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여튼 뭐, 뭐 계속해서 뭐 작업 영상 보시죠. 뭐. 보통 석고 두 장짜리에는 책장용으로 써도 될 정도로 뭐 튼튼하기 때문에 두 장에는 많이 하시는데, 한 장짜리에는 장식용 뭐 이런 거 얻는 거 이외에는 잘 안 하시죠. 뭐 여긴 그래도 좀 넓은 선반을 설치를 하게 됐네요. 쓰던 거라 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이사 올 때 갖고 온 거라 뭐 그대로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칼블럭 길이가 뭐 한 육 밀리미터짜리는 한 뭐 한 백구십 밀리미터 뭐 이 정도 나오고, 그 이상 가는 거는 아마 육 밀리미터가 없을 것 같고, 팔 밀리미터짜리나 뭐 백구십 넘어가는 거는 팔 밀리미터짜리나 뭐 십 밀리미터 뭐 십이 밀리미터 뭐 이런 게 되겠죠. 그래 좀 공간이 좀 있다면 그 정도 되는 걸 써야 되는데, 또 이게 그 굵은 걸 또 쓰게 되면 레일 자체가 또 뭐 못구멍이 작기 때문에 요걸 또 가공해야 되는 뭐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. 하여튼 뭐 콘크리트가 제일 안전하고 뭐 석고는 조금 까다로운 점이 좀 있긴 하죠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뭐 영상 제작하는 데 많은 동기부여가 되겠습니다. 뭐 그리고 뭐 유용하다 싶은 영상은 뭐 즐겨찾기, 뭐 북마크 이런 걸 해두시면 필요할 때 뭐 쉽게 찾아서 참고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겠네요. 네, 다시 한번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